에이, 우리 아드님 가보셔요. 뭐 하십니까? 주선씨 뭐 하십니까? 주선씨, 주현씨 뭐 하세요? 상어 잡아요, 상어?
네.
아, 차가! 아이고, 우리 아드님. 으. 주선아, 일로, 일로, 나와봐. 주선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주선, 그만. 일로, 일로 나와봐, 일로 앞으로. 어허, 어허, 일로 와봐. 어휴. 오. 아예 무슨 낚시하러 오신 분 같아. 진짜. 야, 아예 너, 너 안으로 들어간다. 자기가 이 낚시 진짜 데려가야겠다.
지금 어디냐?
주선아, 어디가? 물이 깊은데. 주선아, 이제 그만 가, 그만. 일로 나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주선아. 일로 와, 일로 와. 바지 젖는다, 이제. 오호, 또 형. 조심해. 사람 쪽으로 하지 마, 주선아. 물 다 튀기잖아. 아, 우리 아드님. 낚시 삼매경 되셨어. 어허, 형! 형 있잖아, 형. 어허, 주선아, 조심.
저 나와.
이쪽으로 와.
나와.
뒤로 와, 뒤로, 주선이.
이제 물속에 들어가고 데리고 나올지도 모르겠네. 그래, 저쪽 보고 해봐. 그렇지. 거기 보고 가는 거야. 우와! 저 상어 잡혀? 상어 어디있어, 상어? 어.
어우, 바람 엄청 분다. 도와줘. 이미 들어가 놓고서 참 싸고 너 지금 쉬어야지. 일로 와.